이십일 번. 어, 필요성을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뭐에 대한 필요냐? breadth, 폭이지, 그지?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약간 번아웃을 느낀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번아웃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누구를 얼마만큼 그니까 그 어, 이렇게 그 해결해 줄 필요가 있느냐? 그 필요는 두 가지 면이 있어. 누구를, 즉 그 폭이 되겠다, 알겠지? 또는 깊이야. 얼마만큼이야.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사람들은 너무 번아웃돼서 더 이상 그들의 직업을 수행할 수 없다라든지 이렇게 깊이 이 사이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우리는 뭐 해야 한다? Think of A as B, A를 B로 생각하다 구문이 되고 not A but B는 뭐야? A가 아니라 B다. 그래서 번아웃을 상태가 아니라 어, 스펙트럼, 범위로 생각해야 한다. 이거의 주제가 되겠다. 어, 대부분의 공적인 토론에서 번아웃에 관한 우리는 어, 노동자들에 대해서 말한다. 번아웃된 마치 뭐처럼 그 상태가 black binary 흑백인 것처럼. Were as if 다음에 were를 쓴 건 뭐야? 가정법 과거가 되겠지, 그지? 어, 흑백인 것처럼 이게 번아웃이거나 아니거나 흑백인 것처럼 얘기한다. 우리 요약카드에 보면 binary야, binary. 이진법, 양분법, 이런 이분법 단어를 기억해 알아두도록 해라. 그 흑백 관점은 account for 설명하다지. 그 다양한 번아웃 경험을 설명할, 설명할 수 없다. 그러나 though는 이렇게 부사를 혼자 쓰면 그러나가 되겠지, 그지? 음. 만약 분명한 선이 있다면 A와 B 사이에, 그러니까 번아웃 된 것과 아닌 것 사이에 마치 뭐처럼 전구에 흑백 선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there is는 앞에 is를 대신하는 대동사가 되겠고 물론 뭐 여기 clear line이 생략되어 있는 거지, 그지? 음, 전구에는 어, 분명한 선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번아웃과 아닌 것에 분명한 선이 있다면 그러면 우리는 방법이 없다. 뭐 할 방법? 사람들을 분류할 방법. 어떤 사람들이냐? 어, 접속사 that 생략도 있지. 그들이 번아웃 되었다고 말하지만 여전히 manage to 하며 뭐뭐 하는 것을 해내다야. 그들의 일을 유능하게 해내는 사람들을 분류할 방법이 없다. 번아웃을 범위라고 생각하는 것은 이 문제를 해결해 준다. 그 사람들, 어떤 사람들, 어, 번아웃을 주장하지만 어, 어, debilitated, 약화되지 않은 사람들, 쇠약해지지 않은 사람들, 그 번아웃에 의해서 이 사람들은 단지 뭐냐, 부분적이거나 또는 덜 심각한 형태, 그 번아웃의 형태를 deal with, 다루다, 해결하고 있는 것일 뿐이다. 그들은 번아웃을 경험하고 있다. 어, 번아웃 실제로 번아웃 되지 않고 어, 약간의 번아웃을 경험하고 있는, 경험하고 있는 중이다. 번아웃은 마지막 말을 아직 하지 않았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뭐, 이게 그 밑줄 친 문장 그 문제였지, 그지? 어휘 내용 음, 밑줄 친 문장의 뜻 문제였고, 밑줄 친 문장은 그 문장의 해석과 관계없이 무슨 문제라 그래서 주제 찾기 문제라 그랬지, 그지? 그래서 스펙트럼은 뭐다? 상태가 아니고 범위다. 그래서 마지막 말을 하지 않았다는 말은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라고? 우울증이 끝까지 가지 않아서, 알겠지? 그 정도가 심하지 않은 사람들이라는 거야, 알겠지? 음. 그 문장 참고해서 주제는 어렵지 않지? 어, 우리말로 정리해 보도록 해라. 다음.